간절기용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점퍼입니다. 이렇게 점퍼지만 셔링이 많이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점퍼 생각해 주시면 돼요. 팔 부분에도 이렇게 셔링 들어갔고요. 이 셔링 잡은 부분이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서 뒷부분에 전체적으로 셔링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군더더기 없이 그냥 안에 그냥 깔끔하게 입고 이거 하나만 그냥 걸치더라도 되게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고급 라인입니다. 백화점 라인이고 이런 식으로 팔 소매 부분의 모양도 너무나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는요, 안쪽으로 스트링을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스트링 잡는 부분도 스트링 잡고 나서 이 줄이 밑으로 늘어나지 않도록 안으로 한 번 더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되게 공정과정 많이 들어가면서 고급스럽게 제작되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안에 스트링을 쫀쫀하게 잡고 이 넥선 부분에도 이렇게 스트링을 잡을 수 있어요. 스트링을 전체다가 펴가지고 입으셔도 되지만 스트링을 약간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되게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안에 그냥 깔끔하게 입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다가 밑에 이렇게 앞으로 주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저희 블랙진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 너무나 멋집니다. 블랙 색상으로 넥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넥선 부분 이렇게 셔링 잡을 수 있으면서 그냥 가볍게 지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고 벗었을 때도 너무나 편하고요. 오픈해서 입는 느낌도 너무 예쁘지만 뒤에 이런 식으로 셔링도 너무 뒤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점퍼보다는 블라우스, 루즈 핏의 블라우스를 입은 듯하게 입으면서 입을 수 있는 점퍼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베이지 색상입니다. 다시 한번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뒤에는 이런 느낌으로 소매 부분도 너무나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검정입니다. 검정을 제가 밑에다가는 그냥 청바지, 아까는 블랙진이고요. 아까 입은 바지 다시 한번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앞에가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살짝 앞에 이렇게 옆으로 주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색상, 그리고 이염 방지까지 다 되어 있는 청바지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입은 거는 지금은 청색상의 바지. 입었을 때 뒤에 살짝 블라우스 입은 듯한 느낌으로 셔링이 많이 잡혀있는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게 검정 색상입니다. 사이즈는 루즈 핏으로 입는 거기 때문에 55부터 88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의 점퍼입니다.